여러분은 커피를 처음 마신 날을 기억하시나요? 그날의 향기, 그날의 온도, 그리고 그날 곁에 있었던 사람. 아직도 그 모든 것이 선명하게 떠오르시나요? 저는 그날을 기억합니다. 제 인생 첫 커피를 마신 그 봄날을. 까만 물에 하얀 프림이 천천히 번져가며 만든 부드러운 색깔, 달콤함 뒤에 숨어있던 쌉싸래한 여운이 제 스무 살 봄을 영원히 가슴에 새겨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제 인생도 조금은, 아니, 많이 달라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봄, 저는 고향을 떠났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에서 서울까지 기차와 버스를 갈아타며 하루 종일 걸려 도착한 그 길. 터미널 대합실에서 낡은 천가방을 꼭 껴안고 서 있던 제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몸에는 어머니가 밤새 다려주신 중고 양장옷, 발에는 아버지가 며칠 품삯을 아껴 사주신 구두가 어색하게 빛나고 있었죠. 대학 합격 소식이 마을에 전해졌을 때 부모님 얼굴에는 자랑스러움과 걱정이 함께 어려 있었습니다. 그 시절 시골 아이가 서울 대학에 간다는 것은 정말 큰일이었으니까요. 서울의 공기는 고향과 전혀 달랐습니다. 논둑의 풀냄새, 강물의 비린내 대신 자동차 매연과 연탄 연기, 그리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도시만의 냄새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입학식 전날 밤 하숙집 다락방에서 짐을 풀고 나니 갑자기 할 일이 없어졌습니다. 하숙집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젊은 사람이 방에만 있지 말고 근처라도 구경해보라고. 그렇게 골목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전봇대마다 붙어있는 영화 포스터들, 라디오에서 흘러나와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가요들. 모든 것이 신기하고 낯설었습니다. 그때 골목 모퉁이에 있는 작은 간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서울 다방이라고 쓰인 하얀 간판과 바람에 살랑거리는 레이스 커튼. 사실 저는 다방이라는 곳에 들어가 본 적이 없었습니다. 시골에서 다방이란 어른들만 가는 신비로운 공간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순간 안에서 들려오는 노랫소리가 제 발걸음을 붙잡았습니다. 패티김의 그대 없이는 못 살아. 그 애절하고 부드러운 멜로디가 겁 많은 시골 처녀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유리문을 밀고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바깥의 시끄러운 소음이 사라지고 오직 잔잔한 음악과 은은한 향기만이 저를 감쌌습니다. 안을 둘러보니 그리 넓지 않은 공간에 나무 테이블 몇 개가 정겨롭게 놓여 있었습니다. 창가 자리로는 따스한 봄 햇살이 마치 황금실처럼 부드럽게 내려앉고 있었죠. 서른 후반쯤 되어 보이는 주인 여사장이 다가와 따뜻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그 순간 저는 몹시 당황했습니다. 지금까지 마셔본 것이라곤 우유, 식혜, 미숫가루뿐. 그런데 입에서는 어째서인지 이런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커, 커피 주세요. 잠시 후 제 앞에 놓인 것은 작은 찻잔에 담긴 까만 액체였습니다. 옆에는 하얀 프림과 설탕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죠. 티스푼으로 저어보니 까만 커피에 하얀 프림이 천천히 번지면서 마치 구름이 피어오르듯 아름다운 물결을 만들었습니다. 그 모습이 참 신비롭고 아름다웠습니다. 첫 모금을 조심스럽게 마셨습니다. 쓴맛이 혀끝을 감싸더니 곧이어 부드러운 단맛이 목구멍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세상에서 처음 경험하는 복잡하고도 깊은 맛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문이 열리며 하숙집 근처에서 몇 번 마주친 키 큰 남학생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있었구나. 하숙집 아주머니가 이쪽에 있을 거라고 해서 찾아왔어. 그는 환하게 웃으며 제 맞은편에 앉더니 프림도 설탕도 넣지 않은 블랙커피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한 모금 마신 뒤 여유롭게 말했죠. 커피는 원래 쓴 게 제맛이야. 인생처럼 말이지. 그 말에 저는 어색하게 웃었지만 왜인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그는 제 학교 이 학년 선배였고 곧 있을 입학식에서 학생 대표로 사회를 볼 예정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 다방은 우리 둘만의 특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창가 자리에 나란히 앉아 시집을 읽고 라디오에 음악을 신청해 함께 들으며 세상 이야기와 꿈을 나누는 시간들. 그 모든 순간들이 커피 향과 함께 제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봄이 여름으로, 여름이 가을로 바뀌는 동안 커피는 우리를 이어주는 달콤 쌉싸름한 끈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가지는 않는 법입니다. 선배에게 해외 유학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분명 좋은 일이었지만 제 마음은 왜 이렇게 서늘해졌는지, 집안 사정도 시대의 거센 흐름도 스무 살 청춘의 순수한 마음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출국 전날 우리는 늘 앉던 창가 자리에 마주 앉았습니다. 그날의 커피는 유난히 쓰게 느껴졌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잔 속의 커피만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참 후에야 선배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중에 언젠가 우리 꼭 다시 커피 마시자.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다음 해 봄, 다방의 창가 자리는 늘 비어 있었습니다. 커피 향은 여전했지만 제 마음속 그 따스한 봄날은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세월은 강물처럼 흘러 어느덧 저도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봄날 우연히 그 거리를 다시 걷게 되었습니다. 다방이 있던 자리에는 깔끔한 카페가 들어서 있었지만 그 모퉁이, 그 위치만큼은 똑같았습니다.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예전 그 자리, 창가 테이블에 앉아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전 그날처럼 설탕과 프림을 넣었습니다. 티스푼으로 저으며 흩어지는 하얀 색깔을 바라봤습니다. 첫 모금을 입에 머금는 순간 그 시절의 웃음소리, 따스한 대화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노래, 그리고 창문으로 쏟아지던 봄 햇살까지 그 시간 속에 있는 저를 만나게 됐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눈가에 맺힌 눈물을 훔쳤습니다. 커피 맛은 많이 달라졌지만 제 마음속 그 봄날은 여전히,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여러분은 첫 커피를 누구와 마셨나요? 그때와 지금 무엇이 달라졌고 무엇이 그대로일까요? 오래된 기억일수록 마음속 향기는 더욱 깊어지는 법입니다. 오늘은 오래도록 마음 깊이 묵혀둔 그 향을 한 번쯤 꺼내어 맡아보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서 여러분만의 따스한 봄날을 만나보시길.